근데 신학교 졸업하신 후에 가신 그 교회는 아주 유명한 무당이 살고 있던 그런 동네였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는 이제 도두머리 무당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작두를 타는 무당입니다.
음. 어.
시퍼런 칼날 위에.
예. 그래서 30m 떨어진 우리 동네도 그 무당이 와서 그 굿하는 걸 제가 어렸을 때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만큼 아주 유명하고 그런데 그 동네에 사니까 그 동네는 그 무당의 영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동네가 교회를 나가는 것을 어른들이 금종력을 내렸어요.
음.
그래가지고 가보니까 교인이 우리 어머니하고 또 거기 권사님 한 분하고 딱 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전 그때 이제 결혼 아직 안 했을 때니까 이제 어머니가 가셨는데, 그런데 아무리 전도를 해도 전도가 안 돼요. 금종력을 내렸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어요?
마침 제가 가서 얼마 안 있어 설날이 왔습니다. 그래서 설날이 되면 농촌에서는 세배가 있거든요. 그 세배를 하는데 제가 동네 어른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세배를 했습니다.
음.
세배를 했더니 동네 어른들이 하는 말이, 이번에 온 목사는 사람이 됐다.
음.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 나가라.
아하.
그래서 이제 학생들, 젊은이들은 금종력을
애들한테. 예.
하라고.
풀으셨어요.
아하.
음.
그래서 너희들은 나가도 좋다. 그래가지고 어른들은 안 나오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물꼬가 터졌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른들을 전도하려고 전도지를 들고 이제 그 집에 가서 이러면서 들어오지 마세요.
음.
아유, 우리 집엔 발도 여기 저 대문이면 발도 못 들여놓게요.
음.
아, 오지 마시라고. 우리 집 들어오지 마시라고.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또 지혜를 주셨어요. 이제 학생들은 좀 나오니까 그래서 제가 토끼를 길렀습니다.
음.
토끼를 우리 그 주택 옆에다가 토끼장을 만들어 놓고 토끼를 키웠는데 이 토끼가 새끼를 참 잘 납니다.
그렇죠.
음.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나요. 그래서 제가 토끼를 낳으면 새끼를 한 쌍씩을 학생들한테 다 분양을 했습니다.
으흠.
예, 그리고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어.
이 토끼 새끼 이쁘잖아요.
네. 음. 예.
그래서 그걸 가져가면 이제 사과 박스 같은 데 가지고 이제 키우잖아요. 한 달쯤 이제 지나서 그 집을 찾아갑니다. 다 이제 토끼 준 아이들 집은 다 이제 체크해 놓죠. <laughs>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전도지도 안 들고 이제 그냥 옷도 좀 약간 허름하게 입고 그리고 들어가서 아유, 아무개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안녕하셨어요.
음.
그러면 이제 알죠, 제가 누군지를.
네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 아무개 토끼 내가 한 쌍을 줬는데 잘 키우죠? 이제 그러면 아유, 잘 키우긴요. 가져와서 며칠 동안은 토끼뿔 뜯어다 주더니 이젠 거들떠도 보지 않아가지고 우리들이
어어.
엄마 아빠 책임에.
토끼뿔 뜯어다 주는데 아, 우리가 아주 죽겠어요. 그래. 그러면 아, 그래요.
어.
아유, 그 아드님 참 아주 총명하고요. 너무 정말 이 다음에 큰 인물 될 겁니다. 그러면 아이고 무슨 말씀이에요. 아이고 그게 무슨 아니에요. 제가 사람 볼 줄 아는데요. 아드님 정말 굉장한 인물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부모님들이 마음이 흐뭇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마루에 걸터 앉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 집안 내력을 다 얘기를 해요.
자연스럽게 트셨군요.
그분들이.
음.
그러면 아유 그렇군요. 아 그러세요. 그럼 이제 그냥 다 듣고 아유 저 이제 시간이 좀 오늘 바빠서 이제 일어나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 무슨 말씀이냐고 저녁 잡수고 가시라고. <laughs> 점심 잡수고 가시라고. 아니라고 제가 약속이 있어서 안 됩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가기 전에 기도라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축복 기도를 해드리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음음.
그러면 100이면 100 다 허래요.
음.
그러면 이제 기도할 때 이제 기도로 전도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들은 소리 다 이제 듣고 감안해서 기도로 간절히 기도하고 그러고 나면 이제 그분들이 이제 마음에 감동이 오나 봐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한 분, 두 분씩 교회를 어른들이 또 나오기 시작을 해서 교회가 1년 만에 거기 또 장년부가 한 100명
음. 아.
아하.
이상, 청년들은 거의 다 나오고 뭐 그렇게 이제 되는 또 교회로 바뀌어졌죠.
아. 음.
예.
아, 토끼 신방 가가지고 사람
그러게요.
예.
신방까지 다 하셨네.
<laughs> 자연스럽게 심방을 하셨네요.
예.
아, 참 그런 지혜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네.
네.
깨닫게 해주시고 아까 말씀하셨던 그 유명한 작두 타는 무당 그 양반도 전도를 좀 하셨어요?
네. 네. 예, 호랭이를
잡으려면 굴로.
잡으려면 호랑이 굴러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기도 준비하고 전도지를 들고 그 무당 집으로 간 거예요. 갔더니 마침 그 마당에 이렇게 우물이 있는데 우물가에 그 무당이 이렇게 앉아 있고 그 무당과 같이 늘 지내는 아주머니들이 한 7, 8명이 앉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딱 그 무당은 이제 아니까 모른 척하고 가서 저 여기 서강교회 전도사입니다. 저 아주머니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그러면서 전도지를 줬어요. 그랬더니 고개를 약 숙이고 뭐 응답이 없어요. 거기에 대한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손이 무한하잖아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아주머니한테, 아주머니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아, 우리는 안 나온다고, 안 받는다고. 근데 그래요. 그분은. 그 또 안 받아요. 그러니까 그 무당이 그래요. 받아, 받아. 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줬더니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머지 무당은 안 받았지만 그 나머지 분들이 다 받았어요. 그리고는 이제 제가 와서 이제 하나님 기도했죠. 하나님, 오늘 제가 무당한테가 전도했습니다. 그 무당을 따르는 사람들 전도했는데 저들 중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이 있으면 구원해 주십시오. 기도했는데 그 중에 한 아주머니가 교회를 나오게 된 거예요. 그 무당집 바로 옆에 매일 교인들을 데리고 가서 저녁마다 그냥 그 무당집 바로 그 담 하나 사이인데 그냥 막 찬송 부르고 막 그냥 기도하고 이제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뭐냐, 무당집은 뭐 그냥 있고 옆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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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다 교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무당집만 빼놓고 다 교회를 한 집 빼놓고 거의 다 나온 거예요.
여리고성이었네. 어허.
그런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렇게 저 뭐 큰 무당이 살던 동네가 그렇게 예수 믿는 마을로 변하면서 특별히 마을도 많이 바뀐 게 많아졌겠어요.
그러면 이 교인 수가 한 100명 이상 되니까 그 동네의 모든 거에 그 힘이 교회로 이렇게 집약이 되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5월 달 지금 모내기 철이 좀 지났습니다만은 5월 달 되면 굉장히 바쁩니다. 모내기가. 거기 다 김포 평야니까. 그래서 이제 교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단목반을 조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는 주일날은 안 한다. 그리고는 그 월화수 목 금 토까지 매일 모내기를 그냥 쫙 해나가는 거예요. 교회 나오는 사람 안 나오는 사람 할 거 없이 전부 다 조직이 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쭉 모내기를 하고 그 모내기 현장에 제가 가서 이제 그 못줄도 잡아주고 또 식사할 때는 기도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이제 교회가 주도권을 잡고 모내기 모든 행사를 다 하게 되고
봉사하면서. 어허.
아유.
그렇게 되더라고요.
목사님이 동네 농사도 다 지셨네요.
아니, 뭐 제가 진 건 아닙니다만은, 네, 네,
<laughs> 네. 근데 참 이렇게 역경 이후에 부흥이 참 놀라운 역사인데 그 남다른 섬김과 열정이 또 다른 분들을 감동시키고 주님께로 인도한 그 특별한 섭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교회로 오셔서도 처음에는 지금은 27년 되셨다고요?
네, 네, 예.
대림교회 담임하신 지. 처음에는 또 굉장히 어려우셨다면서요.
그러니까 제가 정동교회 부목사로 있다가 38살에 그 지금 현재 대림교회를 왔는데 와 보니까 교회가 성도들 간의 갈등이 너무 커가지고요. 일부 성도들은 이제 갈라져서 다른 교회 하나를 세웠고 그런 와중에서 교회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조직도 다 파괴가 되고 뭐 남선교회, 여선교회 모든 조직도 없고 그래서 제가 사람을 만나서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집중적으로 하루에 2시간 이상씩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냐면 교인들의 그 이름을 어린 아이까지 다 불러가면서 매일 기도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온 지 한 달쯤 되니까 이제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고 낮에는 또 부임 심상을 하고 그러니까 이름하고 얼굴하고 이제 맞춰지게 되고 이렇게 돼서 한 달쯤 이제 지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속회를 조직을 했는데 27속으로 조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는 속장을 임명을 했는데 연합 속회를 모여가지고 속장님 27명을 앞에다 내세워놓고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1속장 아무개 권사님, 2속장 아무개 집사님 뭐 이런 식으로 쭉 뒤통수만 보고 저는 소개를 하는 거죠. 강대상에서. 성도들은 이제 이렇게 보고 그래서 3분의 2쯤 왔는데 뒷모습 가지고는 모르겠더라고요. 누군지를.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아, 아무개 집사님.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서 소개를 마쳤는데 그 성도들 사이에 아, 이번에 온 목사님은 아주 천재다. <laughs> 어떻게 27명을 한 달 만에 이름을 다 외웠냐.
한 달 만에 다 기억해.
그런 소리가 이제 들리더라고요. 설교를 할 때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얘기를 들어요. 전 천재가 아닙니다. 전 평범한 목사에 불과한데 대림교회 와가지고 한 달 동안 매일같이 새벽마다 여러분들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가정의 어린 자녀들까지 손자 손녀까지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자연적으로 제가 알게 된 것이지 일부러 외우려고 해서 아는 게 아닙니다. 그 말을 했더니 성도들이 아, 이번에 오신 목사님은 우리를 위해 정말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이다. 그때부터 마음을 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교회의 그 어려운 문제들이 3개월 만에 다 해결된 거예요. 제가 뭐 해결할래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스스로 해결됐어요. 3개월이 되고 나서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교회가 부흥되기 시작을 하는데 정말 저도 놀라울 정도로 하여튼 교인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주일에는 최고로 많이 모인 새신자가 들어올 때가 52명까지 들어왔어요. 그때는 교회가 전반적으로 부흥이 안 되던 때거든요. 벌써 이미. 그런데 그래가지고 한 6개월쯤 지나니까 그 예배당 2층 아래층이 꽉 차는 그런 부흥이 오더라고요.
지금 시무하시는 교회 건축할 때 간증도 굉장히 특별하다면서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이 교회를 새로 짓긴 해야 되는데 뭐 막연하죠. 지을 수 있는 뭐 모든 여건이 안 되고 그냥 기도만 하고 있었죠. 그렇게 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는고 하니 어느 날 새벽 기도를 하고 제가 제일 늦게까지 합니다. 새벽 기도를. 그때는 지금은 좀 일찍 끝내고도 하는데 그래서 끝내고 이렇게 내려오니까 우리 장로님 한 분이 남자분이 서성서성 서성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장로님 왜 거기 계세요? 그랬더니 아, 저 목사님 뵈려고 아까부터 기다렸다고 그래요. 그러면 저를 얘기를 하시죠. 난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혼자 기도를 했으니까. 눈이 뻘겋게 충혈이 돼 있어서 목사님께 좀 말씀드릴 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무슨 일일까 하고 이제 모시고 제 담임 목사실에 가서 얘기를 들으니까 그 장로님 말씀이 어젯밤에 하나님이 나한테 대림교회를 새로 지어야 되는데 너 장로가 돼가지고 너 잠만 자냐? 아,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이제 대림교회를 내가 건축할 수 있게 해줄 텐데 건축비가 77억이 든다. 그러니까 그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지금 있는 교인들에게 물질의 복을 줘서 짓게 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지을 수 있는 사람들을 내가 보내주겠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종이를 한 장 이렇게 작정서를 가져왔는데 770만 원. 그러니까 77억의 1000분지 1이죠. 제가 이걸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걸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새벽에 그 다른 교회 여자 집사님이 저를 좀 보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웬일이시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이 대림교회 와서 3년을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근데 하나님이 교회를 지으라고 그러시네요. 아, 그러면 지어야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상도동으로 이사를 가는데 아파트를 판 돈 중에서 제가 건축헌금을 좀 드리고 가려고 뵙자고 그랬습니다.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봉투를 내놓는데 제가 축복기도 해드리고 간 후에 보니까 수표에다가 770만 원이라고 이렇게 찍어서 만든 그런 수표를 헌금한 거예요.
똑같이.
그 다음 세 번째 날이 되는데 우리 교회 사찰 집사가 새벽기도 끝나고 이제 그 청소를 하다가 그 우리 옛날 예배당에는 이렇게 촛대가 이렇게 7촛대가 있었는데 그 촛대 사이에서 이걸 봤다 그러면서 뭘 신문지에 둘둘둘 이렇게 말고 고무밴드를 한 걸 뭉치를 하나 갖고 온 거예요. 목사님, 이게 촛대 사이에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그거예요. 이게 뭐예요? 펴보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펴보니까 10,000원짜리 현찰로 770만 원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또 사인이구나. 내가 성도들한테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 IMF가 이제 터진 거예요. 그러니 뭐 IMF가 터졌는데 이거 얘기한다는 게 인간적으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묻어뒀어요. 그 IMF 끝나면서 제가 그거를 얘기한 거예요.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랬더니 그때에 큰 다른 교파에 다니는 그 집사님이 내외가 우리 교회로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시간에. 그냥 예배 드리라 온 거예요. 자기 본교회가 있으니까. 근데 그분이 갑자기 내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막 뜨거워지더래요. 그래가지고 예배 끝난 후에 등록을 했어요. 그냥. 새신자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새신자 등록을 해서 제가 그 가정을 심방을 갔지 않습니까? 갔더니 봉투를 하나 내놓았는데 5천만 원짜리 수표를 제가 건축헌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5천만 원을 헌금을 한 거예요. 새신자가. 정말 하나님이 그 장로님한테 약속한 대로 우리 교인들이 물질적인 복도 받고 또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교회를 짓게 됐는데 1년 4개월 만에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완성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건축이 되었습니다.
네. 뭐 목사들이 뭐 많이 힘들 때도 있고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습니다만, 멘토나 아니면 좋은 친구나 이런 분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도 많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그런 분들은 없으셨던가요?
네. 제가 이 대림교회를 오게 된 것도 무슨 대림교회를 올라가서 온 건 아니었고요. 제가 정동교회 부목사로 설교를 담임 목사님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갑자기 강단을 못 지키셔서 부목사인 제가 이제 설교를 하게 됐고요. 그 시간에 어느 원로 목사님이 참석을 하셨다가 제 설교를 듣고 대림교회에다 소개를 했어요.
네. 예. 어허.
대림교회의 장로님의 아버님이었어요. 그분이 나를 좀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저에게 선배 목사님이시고 원로 목사님이시고 저한테 세 가지를 얘기하셨어요. 첫째는 장기 목회를 해라.
음.
단거리 선수처럼 뛰지 말고 장거리 선수처럼 멀리 보고 뛰어라. 그게 첫째. 두 번째는 공부하는 목사가 되라. 목회학 박사 했어? 아직 못했습니다. 그거 해라. 그래서 공부하는 목사가 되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친구를 가져라.
어허.
근데 우리 전임자가 제가 3대 목사인데 2대 목사님이 사실은 갑자기 돌아가셨거든요. 충격으로. 그리고 제가 간 거거든요. 그 목사님 이름을 대면서 그 목사가 그 속에 있는 그거를 다 친구한테 털어놨더라면 죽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혼자 꿍꿍 앓다 그랬다.
음.
그러니까 그 임 목사 속에 있는 그 힘들고 어려운 거를 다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된다. 그런 친구 있어? 그러더라고요. 말을 못하니까 없어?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럼 내가 친구가 돼줄게.
허허.
속상한 일 있으면 나한테 다 얘기해. 그러셨어요. 근데 사실 그분한테 제가 얘기 안 했어요. 안 했고 <laughs> 그냥 제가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저는 친구가 없습니다. 제 속에 있는 그 모든 고민을 솔직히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너희는 내 친구라고 그러셨는데 예수님이 제 친구가 돼주세요. 전 예수님을 친구로 생각하고 앞으로 제가 속상한 일이 있으면 뭐 좋은 일도 그렇고 다 예수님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그 이후로 저는 예수님께 다 말씀드려요. 예수님께 말씀드리면 절대 소문 안 납니다.
아멘.
정말 좋은
아멘.
네, 예,
친구를 가지셨는데
아, 네.
네.
그 하나님 예수님 그 친구분께 기도하시면 어떤 위로 또 힘 주세요?
네.
저는 가끔 그 주님의 음성을 좀 듣습니다. 혼자 이렇게 처리하면서 본당에서, 넓은 본당에서 혼자 밤을 새면서 기도할 때도 있고, 이제 교회에 어떤 어려운 문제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기도하는데 한 번은 그 예수 주님이 나한테 그렇게 묻더라고요.
이 교회 주인이 누구냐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거야 주님이시죠. 그래, 그럼 넌 뭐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야 종이죠. <laughs> 그래? 그러면 이 문제를 주인이 걱정을 해야 되는 거야, 종이 걱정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 그거야 주인이 걱정을 하시는 거죠. 근데 왜 네가 걱정하냐? 그래. 아, 그래도 걱정이 됩니다. 예, 그랬더니 걱정하지 말어. 넌 종으로서 종 노릇만 잘해. 그러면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그런 비슷한 음성들을 제가 가끔 들어요.
아멘.
그래서 저는 아무리 교회가 어렵고 힘들어도요, 그 주님의 그 말씀이 나에게 지금도 살아서 항상 움직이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합니다.
아멘.
감리교 서울 남연회 감독 일도 아마 그런 마음으로 또 충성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앞으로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신지요?
네. 네. 사실 저는 이제 부족하지만은 제가 이제 감독한 재임 기간 중에 저는 우리 그 연회 다른 교회도 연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미자립 교회가 참 많아요. 약 한 45%가 미자립이고, 그래서 이제 미자립 교회가 자립할 수 있도록 하는 일.
네.
그래서 미자립 교회의 교역자들을 제가 주기적으로 만납니다.
네.
만나서 그들에게 밥도 사주면서 격려도 하고 또 그들의 애로도 듣고 도울 수 있는 일이 뭔가 도와줄 거를 찾고 그렇게 해서 가급적이면 이제 미자립 교회가 자립교회고 또 교회가 성장하도록 하는 것이 감독으로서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교회가 사회에서 굉장히 많은 그 비판을 받고 있는 부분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는 사회에 어둡고 가난하고 힘들게 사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정말 친구가 돼주고 이웃이 돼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자. 뭔가 교회가 좀 그리스도의 사랑을 좀 보여줘야 하지 않겠느냐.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두 가지 쪽을, 한쪽은 영혼 구원, 한쪽은 사회 구원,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좀 힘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아멘. 건강 관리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영육간에 아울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건강하게 연회도 또 교회도 잘 섬겨가시는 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 함께 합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스님이 꿈이었던 소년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만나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목회자의 꿈을 또 새롭게 갖게 됐습니다. 믿어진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참 얼마나 큰 기적과 축복의 시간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교회가 됐든 인생이 됐든 주인이 누구냐 하는 그 주인에 대한 인정, 고백만 분명하다면 우리는 타락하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도 하나님의 것이고요. 우리의 인생도 사실은 하나님이 거저주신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멘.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더욱 성숙해질 것이라 생각해 봅니다. 새롭게하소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그 스님이 나를 손을 이렇게 잡더니 끌고 나가더라고요. 성당 바깥으로. 동네 사람들이 저 정신이 조금 돈 사람 아니냐. 아니 은행원으로서 저렇게 잘 있다가 전 뭐 도저히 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에게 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능력을 저에게 주십시오. 매일 교인들을 데리고 가서 저녁마다 그냥 그 무당집 바로 그 담 하나 사이인데 그냥 막 찬송 부르고 목사님 이익이 촛대 사이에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그거예요. 10,000원짜리 현찰로 770만 원이 거기 있는 이 문제를 주인이 걱정을 해야 되는 거야. 종이 걱정해야 되는 거야. 뭔가 교회가 좀 그리스도의 사랑을 좀 보여줘야 하지 않겠느냐.
네.
그런 생각을 하고 한쪽은 영혼 구원, 한쪽은 사회 구원 이렇게 해서.